안녕하세요. 오늘은 더하기 쉽게 하는 법을 알려줄 겁니다. 네. 만약 1020, 24 더하기 1024는 나 앞에 거부터 1000, 1000 뭐예요? 2000이죠. 20, 20 뭐예요? 40이죠. 4, 4 뭐예요? 8이죠. 그럼 이렇게 해서 맞추면 뭐예요? 2048. 네, 이겁니다. 그러면 이제 공식적으로 제 엄마가 한번 문제 내올 건데요. 어머니 내주세요.
128 더하기 128.
그거 말고요.
512 더하기 512.
1000, 2, 1024. 1024요.
1024 더하기 1024.
2048 입니다. 그러면 이제 마치겠습니다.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더하기 잘해보세요.